어디로 오시고, 더 들어와서, 자, 잡으세요. 정중앙 잡아요. 어디로 오시고, 발 모아서, 발 벌리고, 발 모으고, 그렇지. 몸에 쑤고 서야 돼. 이거요. 고 천천히 그대로 앉아요. 스톱. 하늘 보고 앉아. 스톱. 고개 숙여 일어나시고, 스톱. 하늘 보고 깊게 고개 숙여 일어나시고 천천히 앉아요. 스톱. 더 숙여야 돼요. 이렇게 안 내려. 이게 숙인 거예요. 살짝 일어났다가 깊게 쭉 앉아요. 일어났다가 깊게 쭉 앉아. 일어났다가 깊게 쭉 앉고, 일어서면 하늘 보고 하늘 보고 앉아요. 스톱. 살짝 일어났다가 깊게 쭉 앉고, 일어나고 쭉 일어나고 고개 숙여 쭉 앉아. 일어서면 하늘 보고 고개 팍 숙여서 앉아. 스톱. 하늘 보고 일어나시고 앞에 보면서 앉아. 구십 도까지. 스톱. 살짝 일어났다가 앉아. 둘, 여기만 빨리 올라, 올라와야죠. 앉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스톱. 고개 숙여 깊게 하늘 보고 일어나요. 앞에 보고 앉아. 고개 숙여 깊게 하늘 보고 일어나시고 앞에 보고 고개 숙이고 하늘 앞에 고개 숙여서 앞에 보고 일어서요. 올리시고. 자, 손바닥이 아래로 가게 잡아요. 주먹 붙여서 주먹 붙이고 발 모으고 몸에 딱 숙이고 서야 돼. 딱 붙여봐요. 펴고 그렇지. 그렇지. 정중앙 보고 그대로 천천히 앉아요. 스톱. 살짝 앉는 겁니다. 하늘 보고 구십 도까지 앉아. 스톱. 고개 숙여서 일어나시고 하늘 보고 깊게 앉아요. 쭉 고개 숙여 일어나시고 천천히 앉아요. 스톱. 더 숙여야 돼. 살짝 일어나 팔 펴야 돼요. 앉아요. 깊게. 일어나시고 앉아. 일어나시고 앉고 하늘 보고 일어서요. 하늘 보고 앉아. 스톱. 일어났다가 깊게 쭉 앉아야죠. 일어났다가 깊게 쭉 일어나서 꽉 잡아요. 고개 숙여 쭉 팍. 일어서면 하늘 고개 숙여 팍.
일어서면 하늘 앞에 보고 앉아. 스톱. 일어났다가 앉아. 빠르게 둘, 셋, 움직여. 넷, 다섯, 여섯, 일곱. 스톱. 고개 숙여 깊게 하늘 보고 앞에 보고 고개 숙여 깊게 하늘 보고. 자, 앞에 보고 고개 숙여서 하늘 앞에 고개 숙여서 앞에 보고 일어서요. 오케이. 날개뼈 잡는 거예요. 어때요?
지금 별로 안 나요.
음, 모르시죠? <laughs> 의식이 하고 있는데 왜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주먹 넓게 합니다. 이쪽 스크래치 안쪽 최대한 먹어요. 오케이. 발 모으고 나중에 이거 봉 잡고 봉을 하나 사야 돼요. 저거 철봉으로.
철봉이요?
네, 그 문틀 철봉이 있어요. 문틀 철봉. 음, 그걸 사서
집에, 집에 있어요.
집에 있어요?
집에 달려있어요.
달려있어요? 위에 있잖아요.
화장, 화장실에 이렇게 하나만 딱 이렇게 끼는 거.
네. 위에 있잖아요.
예.
이거 조절 못하잖아요.
조절할 수 있어요.
조절할 수 있어요? 어, 그럼 그거 갖고 하면 돼요. 그죠? 어, 그것도 영상 보낼 테니까 그거 하시면 돼요. 자, 그대로 천천히 앉아요. 스톱. 하늘 보고 앉고, 스톱. 고개 숙여 일어나시고, 하늘 보고 깊게 앉아. 고개 숙여 일어나시고, 천천히 앉아. 스톱. 살짝 일어났다가 깊게 쭉 앉아. 일어났다가 깊게 쭉. 일어났다가 깊게 쭉 일어서며 하늘 보고 하늘 보고 천천히 앉아. 스톱. 일어났다가 깊게 쭉 일어나시고 깊게 쭉 일어나요. 고개 숙여서 파. 스톱. 일어서면 하늘 보고 고개 숙여 앉아. 일어서면 하늘 보고 앞에 보고 앉아요. 살짝 일어났다가 앉습니다. 둘, 셋, 넷, 움직여. 다섯, 움직여. 여섯, 일곱, 앉아. 스톱. 숙이면서 깊게 하늘 보고 앞에 보고 숙여 깊게 하늘 보고 앞에 보고 숙여 깊게 하늘 앞에 마지막 세 개, 네 개 앞에 보고 일어서요. 쭉 앞에 보고 물으시고
혼자는 못할 것 같은데요?
해야 돼. 언더 그리고 발 모으시고 네. 천천히 앉아. 스톱. 천장 보고 앉아. 스톱. 구십 도. 하늘 봐야죠. 고개 숙여 일어나고 발 보고. 스톱. 천장 보고 깊게 앉아. 고개 숙여 일어나시고 천천히 앉아. 구십 도. 스톱. 살짝 일어났다 깊게 쭉 일어나고 둘, 일어나고 셋, 일어나면 하늘 봐요. 하늘 보고 천천히 앉아. 하늘. 스톱. 일어났다가 깊게 쭉 하늘 봐요. 하늘. 하늘 봐. 일어나시고 깊게 쭉 일어나고 고개 숙여 팍. 일어서면 하늘. 앉으면 고개 숙이고 일어서면 하늘. 앞에 보고 앉아. 스톱. 살짝 일어났다가 구십 도까지만. 둘, 셋, 일곱 개, 넷, 다섯, 여섯, 일곱. 스톱. 여기 숙여서 깊게 하늘 보고 앞에 보고 둘, 하늘, 앞에, 셋, 하늘, 앞에, 넷, 앞에 보면 일어서야죠.
아,
예.
소리 안 나네.
응. 어때 소리?
안 나요, 하나?
어, 통증.
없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게 여기서 하고 또 집에 와서 안 좋아지고 또 와서
이거 제일 음. 그러니까 이거 생활습관인 거죠. 고객님 생활습관. 뭔가 방금 했잖아요. 의식하고 있는데 알면서도 계속 하고 있고. 뭔가 본인이 알고 있잖아요, 자세가.
이게.
어떻게 나쁜, 어떤 게 나쁜 자세인지.